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HandsomeDrawing입니다. 밀짚모자 해적단이 백수 해적단 카이도우와의 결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정상전쟁보다 스케일이 크다니 심장이 정말 쫄깃하네요. 오늘은 onepeace의 5황 루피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W A N T E D 원티드부터 시작합니다. 현상수배지 그림입니다. 글씨가 있는 부분은 필력을 세게 줘서 진하게 그려줍니다. 이런 원리로 카메라가 점점 움직였습니다. 저는 열심히 그렸습니다. 카메라가 움직였다는 사실을 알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충격을 이겨내고 다시 그려봅니다. 이제 루피의 머리부터 시작됩니다. 저희 선생님의 요청으로 다음번엔 상디와 조로로 그릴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기대해주세요. 빅맘으로부터 도망치고 직후였죠. 루피의 현상금이 1억 5천 베리가 아니라 15억. 어마어마하네요. 빨리 그리고 onepeace 보러 가야겠네요. 루피의 승리를 기원하며 맨 밑에 작은 글씨까지 꼼꼼히 마무리. 오늘도 금손 되세요.